그 밥도 할 때 이렇게 울죠. 근데 이것들이 이제 막걸리를 주면 뭣도 모르고 받아 먹는다.
맞아, 맞아.
요 조그만한 한 종지만 딱 먹으면 개가 빙빙 돌아 이상하거든. <laughs> 이런 걸 먹고 뭐 이상하거든. 그 개가 이 사람은 다리가 두 개지만 개는 다리가 네 개잖아. 그러니까 이게 술 취하면 개판 되는 거야.
<laughs> 맞아.
근데 이 덤움이 오면은 무서워서 짖는 거거든. 개가 술이 취하면 덤움이 와도 가라 이거. 개가 겁이 없었어. 닭도 이 사람이나 모든 동물들은 고음체의 생명이 닭도 이 알랐다는 얘기야.
어.
이래 울어야 정상 닭이야. 근데 막걸리 한 잔 먹으면 고음 처리가 안 돼. 사람도 술 먹으면 야 집에 가자. 야 가자. 술 먹어봐. 야 가자. 야 이리 와. 야 가. 야, 야, 야. 근데 닭도 술 취하면 고음 처리가 안 되니까 이게 울어야 되는데 새벽에 알을 낳았어.
이래가 같이 있어요.
알을 놓는데 알을 낳는데 말을 못하는 거야. 울긴 울었는데 술이 취했어.
<laughs> 어.
아이고 진짜 이야 참 대단하다 대단해.
야.
이런 거 내가 남구에서 내가
이거를 해야 된다.
예.
그날 중간에 내가 보여드릴게.
아 그날 한번 해야 돼.
예, 그날 무조건 해야 돼요.
야 이거 산 맑은 공기.
한번 해야 된다.
아 그럼요.
예, 한 번도 안 했어요, 여태까지.